형님, 그 배수가 지금 보인단 말입니까, 형님? 자, 일단 구 좋다. 그렇지. 창 적절하게 쑤셔주라. 와, 저번에 진짜 그 터졌을 때 너무 짜릿했는데. 자, 한 번만. 어, 이상해. 지금 이상해. 그, 아니. 어. 자, 텐 좋다. 아, 근데 약간 뻥플 냄새가 나긴 한다. 솔직하게. 오늘 승부 구간 거의 다 먹었죠. 형님, 오늘 뭐 기억은 안 나지만 거의 다 먹었는 걸로 기억합니다. 와, 이거 안 준다. 한잔 했다. 왜 누나 또, 어? 또 어떤 속상한 일이 있었노? 왜, 왜 또 한숨 쉬노? 이십이 스핀이면 최소 보는 형님 뭐 잘 모르겠지만 안 줄 때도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자, 가보자. 어, 맞죠. 뻥플도 있고 뭐 그럼 맞죠 형님. 최소 맨징은 줘야지. 우리가 힘들게 들어오는데 이게 쉽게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 생각보다. 위험 감수 다 하고 들어오는 건데. 인정 형님들 인정? 야, 이거 인정 못한다. 그거는 잘못됐습니다. 갬블러 아닙니다 형님. 맞지? 있지? 자, 한번. 오, 그렇지. 자, 추가 좋다. 웬일이야. 와, 형님들, 어? 오늘 느낌이 좋은데. 이거 추가 받으면 창 한, 한 번 더 올 수도 있거든. 이거 진짜 모르거든. 아니 근데 누나, 어? 왜 한숨 쉬노? 왜 한잔 했노 또? 삼백 배? 형님 삼백 배면 내 진짜 인정해준다. 와, 진짜로 삼백 배 정확하게 맞추면 내 인정. 자, 일열 제이. 제이 한번 오자. 아, 애매하디. 왔다 왔다. 제발 한 번만 열자. 에이스. 에이스 한 번만. 온다 온다 형님들 진짜 온다. 제발 그림 한 번만 위에. 아씨. 자, 일단 제이 한 번 더 맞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아, 너무한데. 회식할 때 하, 핫바 한 입 드릴게요. 아, 형님 줄 거면은 저거 뭐야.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큐 좋습니다. 자, 텐 한번 맞아주죠 이거. 그렇지. 와, 근데 채소 진짜 딱 맨징 되겠네. 됐다. 그렇지. 자, 설마 설마 창? 용재 형님 아까 뭐 룰렛판 돌리는 거 보고, 아, 형님 그거 안 됩니다 형님. 진짜 쉽지 않아요. 자, 형님 요거 업어치기 한번 가자. 어차피 요거 맨징 그거 의미 없거든. 여기서 이 정도는 들어가줘야지. 인정? 와, 그림장 좋다. 너무 좋으면 안 되는데 근데. 맞죠 형님? <clears throat> 따라가는 거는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그냥 뭐 차라리 제가 많이 넣어놓은 구간이면은 몰라도 돌아와야지. 그렇지.
자, 여기서 한번. 그렇지. 자, 형님들, 제가 원래 진짜 둘둘밖에 안 가는데 이거는 무조건 빠질 것 같아서 요거 십팔 수집합니다. 자, 저거 너무 깔끔하게 줘서 의심스럽거든 지금 솔직히. 맞지 맞지. 자, 일단 그림장 나쁘진 않다. 스타트 좋다. 어, 잭슨아, 형이 또 많이 배웠디. 어? 별거 아니디. 자, 자. 어. 그래도 그림 나쁘진 않은데. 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금은 줘야 돼 이제. K. 어, 됐다. 치아라. K 좋다. 아, K는 잘 맞아주는데 이거 조금 뭔가 애매하단 말이지. 자, 우리 형님들 문의 주실 분들은 요쪽으로, 자, 문의 링크 한 번씩들 주시면 됩니다. 자, 킹스맨이가 오늘 기분이가 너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오시는 분들 특별 혜택 한 번씩 드릴 테니까 오세요 한번. 자, 큐 좋다. 와일드 위치는 좋고. 아, 요거 잠깐만. 자, 아, 뻥풀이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창, 창 안 오면 끝났다. 어, 자, 자, 마지막. 일단 창은 없습니다. K 한번 맞아주고. 자, 에이스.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자, 형님, 토르투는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게임 개구리 갑니다. 개구리 바닥. 바닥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러니까 이거 한번 줄 것 같은 느낌이긴 했는데. 자, 이천 발이 바닥 갑니다. 이거 바닥은 어떻게 해야 되나? 와, 진입 성공. 빠르다. 어? 야, 이거 뭐 오늘 해도 뭘 해도 되네. 아, 은근 잘 준다고 형님. 저 이거 바닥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아, 잘 올라탄다고. 오케이, 확인. 자, 일단 이 스핀 추가. 어, 큰 걸로 올라탄다고.
자, 세 개 나오자, 세 개. 이거 한 번에 몇 개까지 나옵니까, 형? 파리 이거. 세 개였나? 네 개, 네 개도 나오나? 어, 안 준대, 안 준대. 자, 일단 바닥 진입이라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 세 마리까지. 오케이. 사무메가 부탁합니다. 형님, 오케이, 확인. 어, 형님, 아까 제가 사무메 혹시 안 했습니까, 형님? 얘기해주시면 앞으로 땡겨드릴게요. 아니, 나비스 형님, 아까부터 계셨거든, 분명. 아, 넘, 넘치게 넘, 아, 뭔 말인지 알았습니다, 형님. 그러니까, 딱 맞아서 스핀 받으면 별로 안 좋다 이거죠, 형님. 형님, 사무매 제가 앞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다른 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게임을 모르고 실수로 못 넣었습니다. 앞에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어, 토르 부탁해요. 오케이, 확인. 오늘 토르 원, 투, 쓰리 다 한디. 자, 슈퍼비 좋아, 좋아. 음, 맞죠, 형님? 맞지? 그러면은 못해도 제일 커졌을 때 한 삼 스핀, 사 스핀 들고 있는 게 베스트네. 삼십 바퀴만 더 돌려볼게요. 요거 금액 조금만 높여서. 올 때 됐는데. 어, 올 때, 어, 올 때 됐는데. 지금? 한 번만. 음, 안 준다. 자, 일단 개구리 여기서 끝내고, 자, 사무 메가 한번 가겠습니다. 사무 메가 가자. 사무 메가 아까 버렸던 것 같은데. 아, 맞네. 이거 내가 버렸네. 형님, 내가 이거 아까 나킹이 퇴원 기념 선물로 준다고 이거 버렸는데. 아, 네. 내가 다시 돌아왔다. 미쳤네, 이거. 생각을 안 하고 있었디. 아니, 형님들, 아까 그 퇴원 기념으로